통화되십니까?
학생인가?
네, 당연히 되죠.
당연히 혹시 전화 기다리셨나요?
어머, 주님인가요?
주님 맞네요, 주님. 네네, 주님입니다.
주님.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대박. 안녕. 아, 대박.
예예. 네, 전화 기다리고 계셨죠?
아,
진짜 기다리다가 심장 터질 것 같아서. 근데 사실 그냥 누워 있었어요.
누워 있었구나, 편안하게.
그래서 누워 계셔야죠, 그럴 땐.
서 있으면 더.
누워 있어야지.
자, 어디에 사시는 몇 살 누구신지요?
니기
서울시 은평구 사는 21살 최지혜입니다.
21살.
지혜 씨.
아, 찬원이다.
네. 네.
아, 목소리 듣게 돼서 반갑고요.
찬원이야.
자, 우리 지혜 씨.
네.
지금 오늘 저 특별하게 반가운 손님 오셨거든요.
누구, 트로트 퀸?
최고의 트롯 퀸!
트롯퀸
퀸!
송가인님인가? <laughs>
송가인님. 아, 송가인님은 일단 아니고요.
자, 이거 맞출 때까지 한번.
네네.
예.
안녕하세요.
홍진영님.
오!
나를 사랑으로 태워줘요.
홍진영 씨 바로! 아, go! Go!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나봐요.
One, two, one, two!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정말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있는 나의 맷돌.
자, 지혜 씨.
진짜 팬이에요, 저. 대박.
아, 진짜 팬이에요?
진짜?
네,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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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 잠깐만.
모든 걸 다 걸고.
아, 진짜로.
걸기 왜 걸어 그런 걸 가지고.
여기 은평구가 아니에요. 예, 예.
언니, 안녕하세요.
지혜 씨. 지혜 씨 안녕하세요.
언니 진짜 팬이에요.
진짜 언니 어떤 점을 보고 그렇게 좋아해 주실까요?
언니 너 이거 할 때.
지혜 너?
어머.
아, 진짜. 최고. <laughs>
최고. 자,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자, 지금 찐팬이 왔습니다. 지금 홍진영 씨 찐팬.
네네.
찬원이 나.
No. 너가 아니라 형.
장민호 형.
이렇게 8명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할 수 있고요. 막강한 실력자가 한 분 더 들어오셨기 때문에
네.
네.
자, top seven 플러스 홍진영. 자, 8명 중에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신의 픽은?
아, 제가 진짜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된다고 계속 그러셨는데 누군지 아시겠나요? 그분은 아시지 않을까요?
지금 한 사람은 일어났습니다.
오, 한 분 일어났어요.
한 사람 일어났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잠깐만. 자, 저분이 왜 일어났을까요?
자,
자, 일단 한번 나와봅니다.
여자친구분이세요?
자, 일단 나와봅니다. 자, 잠깐만. 한 사람은 알아들을 거라 그랬어.
누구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 다 못 알았는데.
알아들으셨나요?
예, 예. 자, 이름은 말씀하지 마시고.
네.
지혜양 안녕하세요.
오빠,
어머, 맞아?
이 목소리 맞습니까?
오빠 찐인가요?
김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장민호입니다.
왜 그러세요? <laughs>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자, 장민호 씨!
오빠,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정말, 저 오빠 지금, 아우,
왜 그러세요?
아우, 분위기.
저기, 지혜 씨, 저희가 공식 사과를 드리고요.
네.
아, 네네.
아니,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봐요, 두 분이.
그러니까.
지혜양,
네.
만났네요.
아, 오빠 드디어 만났어요.
뭐야, 뭐야.
아, 네, 반갑습니다. 영탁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이 무슨 사이예요?
뭐야, 뭐야?
대박.
아는 사이야?
<laughs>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네, 이 말이 뭐냐면 제 그 약간 인생 철학이에요.
네.
옛날부터 했던 말이고 SNS에서 제가 항상 이렇게 올려놓은 문구거든요.
네네네.
예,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되니까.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되니까 우리 꼭 만납시다.
맞아요. 꼭 만나요.
네, 고마워요.
Thank you!
오빠 사랑해요.
팬분들하고도 언젠가 한번 만나겠지요 하고 이렇게 계속 말들을 했었는데 만났네요.
지금 이제 만났어요, 지혜 씨랑.
예. 아.
그 말이었구나. 난 또 여자친구인 줄 알고.
야, 지혜 씨가, 영탁 씨 문구였어요.
특히 지혜 씨가 듣고 싶은 건 다 들었어요. 너까지 하셨는데. 예, 들을 거 다 들었는데.
아,
네네. 예, 뭐, 춤도.
영탁 오빠가 혹시 가능할까요? 지혜 너 이거?
자, 영탁 오빠가 가능하냐?
자, 큐!
자, 영탁 오빠 가능합니까?
지혜 나 나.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잘한다. 잘해, 잘해, 오빠 잘해.
안 본 눈 삽니다. 큰일 났네.
아, 좋네요.
네, 방송으로 확인하세요. <laughs>
와, 언젠가.
좋죠, 좋죠.
네.
아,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떤 노래를 신청하고 싶습니까?
벨소리로 해야겠다. 저 오늘 홍진영님의 오늘 밤에 신청했거든요.
야, 나 이 노래 너무 좋은데. 좋다, 좋다,
잠깐만.
아, 근데
좋다.
아, 신청곡은 홍진영 씨 거예요?
이렇게 또 네.
자, 근데 우리가 또 하나 카드가 있잖아요.
네네.
듀엣 카드가 있잖아요.
네네.
아, 예. 같이 부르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 1절을 원곡자 진영 씨가 해주고 2절을 제가 투입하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렇게?
그리고 3절은 장민호 씨 투입하는 거 어때요?
네네.
3절.
여보세요? 왜 웃기만 하시죠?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진영 씨 3절 없죠?
3절 없어요.
없어요.
너무 안타깝게 너무해요.
와, 자, 그러면 자, 영탁, 홍진영, 거기에 또 안무 김희재까지.
네. 김희재.
아,
예. 오늘 밤에 음악 주세요.
주세요! 디스코 타임!
오늘 밤 열차 출발합니다. 오늘 밤 열차 출발합니다.
예.
에이! 와!
Say one, two, three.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이 밤이 무서워. 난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Baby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Baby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야, 대박이다. 88점 예상했어. 88점. 88점 아니면 100점.
100점.
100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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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는? 이게 웬일입니까? 자, 세레머니.
기념사진, 기념사진.
내 뒤에, 내 뒤에.
레전드는 레전드다.
레전드는 레전드. 레전드.
100입니다, 100.
야, 이걸 살리네.